자, 안녕하세요. 해선천재동하입니다. 아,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육 분이고요. 네, 어제 하루 종일 이거 보느라고 아, 피곤해 죽겠어요. 원래 내가 이런 성격이 아닌데 요즘에 일봉반 하면서 아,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요. 사실은 아니, 푹 잤어요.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났어. 일어났더니 수익이 너무 많이 나서 깜짝 놀라요. 아니, 왜 그냐면, 아, 난 진짜 그 컨셉으로 그냥, 아, 밤샜어요 막 이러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네. 눈이 팅팅 부었네. 잠을 많이 <laughs> 마음 편하게 잠자가지고. 근데 아침에 일어나는 건 일어나는 거니까. 근데 저 회원님들 생각에는 그냥, 어? 제가 잠도 안 자고 막 그런 줄 알 거 아니야. 그럴 순 없지. 잠을 너무 많이 자고 눈이 팅팅 부었어. 자다가 깼어요. 근데 자다가 이제 왜 깼냐면, 그 원래 잠결에 일어나서 한번 시계 보잖아요. 시계 보면서 이렇게 봤는데 수익이 또 너무 많이 난 거지. 아, 걱정이에요. 지금 봐봐. 칠월 달도 사백, 팔월 달도 사백 이상, 응? 구월 달도 벌써 이백이 넘었어. 지금 구월 달 사 일밖에 안 됐는데 아직도 한 달 보름이, 아니, 그러니까 이십 일 기준이거든. 매월 매달 이십 일 기준. 구월 이십 일까지 아직 보름이나 남았는데 이백이 뭐야? 삼백 가까이 되는 것 같아. 이백오십은 되는 것 같아. 아, 수익이 너무 많이 나. 일봉매매 마이크로 한 계약을 하거든. 어? 마이크로 한 계약인데 막 육백 포인트 이렇게 떨어져갖고 막 수익이 지금 아, 하루에 막 백만 원 가까이 수익 나고 막 이래도 되는 거야? 어? 적당히 나야지 사람들이 양. 네, 근데 아무튼 재밌는 결과가 있습니다. 회원님들 보기엔 좀 지루할 수 있지만 뭐 오늘도 홍보 영상입니다. 자다 일어나고요. 홍보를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어요. 공부 영상을 많이 올려달라고 하는데 공부는 돈 내고 하세요. 네, 기본반 백십만 원짜리. 네, 너는 또 오늘도 와서 홍보하냐? 네, 역시 홍보하고 있습니다. 네, 뭐 상관없어요. 저는 진짜로 수익 나니까. 자, 지금까지 그 일봉반을 운영을 하면서 여기에서 말하는 일봉반이라는 거는 거의 해선계의 최초죠. 해선의 최초. 해선의 최초. 주식 문자 리딩처럼 이거를 문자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에 매도하세요, 얼마에 청산하세요, 수익 실현하세요, 손절하세요를 다 문자로 해요. 주식처럼 오버해서 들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막 여기에 매도를 했는데 매도를 했는데 들고 가다가 오늘 이렇게 수익이 났어요. 이제 팔까 말까 고민 중인데 거의 아침 팔고 오늘은 끝날 생각이에요. 아침에 갭 떨어져서 만약에 떨어지면 조금 더 볼 생각이긴 하지만 음 그래도 목표가가 우선 이런 게 있거든요. 지지라인이 깨지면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잘못하면 오늘 이렇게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 하고 반등이 나올 것 같으면 아침부터 그냥 다 정리해버리고 아니다 하면 그래서 시작가를 보고 있고요. 문자는 보통 여덟 시에서 저녁 열한 시 사이에 나가요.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극히 드물어. 문자가 안 나가는 날도 있고 오버하면 그냥 오버한다고 얘기해요. 이것도 지금 며칠 들고 와갖고 한 거니까. 네. 문제는 이제 자 설명을 드릴게요. 회원님들이 어, 나 진짜 내가 답답한 게 이런 거야. 봐봐. 상담을 해. 동화님 소문 듣고 왔어요. 뭐 수익이 많이 난다면서요. 아유 저도 벌고 싶어요. 아유 막 이래. 남자인 경우도 마찬가지야. 거의 비슷한 돈이야. 그래갖고 내가 아 그래요. 그냥 뭐 저희는 수익이 많이 난다고 보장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무조건 증권사를 쓰셔야 되고, 어? 불법 해외 증권사, 응? 해외 증권사 플러스 대여 플러스 법인 이런 레버리지 쓰시면 다 강퇴입니다. 강퇴. 환불 없이 강퇴입니다. 그리고 무조건 조건이 마이크로 나스닥 한 계약입니다. 아유 뭐 속이고 하면 되지. 걱정하지 마세요. 계좌 검사합니다. 네, 한 번씩 내가 랜덤으로 빨리 보내라. 안 보내면 강퇴입니다.
왜 이렇게 운영을 하냐? 어? 자기들 마음 아니냐? 회원들 마음 아니냐? 어, 이거 내 마음이에요. 왜? 사건 사고 없이, 문제 없이 클린합니다. 진짜. 다 증권사니까 뭐 문제 터질 일이 뭐 있어? 마이너스가 크게 날 일이 뭐 있어? 어? 대신 수익은 내가 남들보다 훨씬 많이 내주니까. 지금 마이크로 거의 한 계약으로 거래하는데 마이크로 한 계약 기준이 이천삼백 달러야. 어? 지금 천삼백이십 원이니까 이천삼백 달러, 이천삼백십 달러 마이크로 나스닥 기준에 천삼백이십 원이면 삼백만 원이야. 이 삼백만 원의 증거금을 갖고 한 달에 삼백만 원 넘게 버는 거지. 근데 이제 시작할 때는 천만 원으로 시작하라고 그래. 왜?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고 두 계약까지도 할 수 있으니까. 한 계약만 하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필요한 건 한 삼천 달러에서 사천 달러 정도 환전해갖고 시작하라고 그래. 이게 끝이야. 조건은. 한 달, 한 달에 삼십삼만 원이고. 무조건 문자대로 한다. 우리는 한 번 사서 한 달을 기다릴 수도 있다. 왜 주식처럼 장기 투자할 수 있잖아. 뭐 한 달 두고 와도 뭐 어쩌도 수익 많이 나면 되잖아. 그치? 그런 것처럼 우리는 맞춰갖고 한단 말이야. 그리고 뭐 크게 어려운 거 없고 매도 매수를 다 낮에 하고, 직장인들도 아무 상관없어. 왜? 낮에 움직임이 적잖아. 그래갖고 낮에 이럴 때 추천해. 분봉으로 보면 낮에 이럴 때 추천해. 어? 그래서 일봉처럼 그, 그 하루 오버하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오버하는 날도 있고 단기로 하는 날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맞춰갖고 하기 때문에 일봉 매매인 거예요. 회원님들 많이 가입해주고 있지만 계속 중간에 물어보고 막 왜 물어보겠어? 어? 언제까지 들고 가요? 오늘은 단기인가요? 장기인가요? 어? 조금만 마이너스면 언제 손절할 계획인가요? 왜 궁금할까? 처음에 가입할 때 상담할 때 안 알려준다고 그러잖아. 근데 왜 궁금하지? 많이 사서 그래. 많이. 몰래 많이 사서. 어? 자, 최근에 나간 케이스. 봐봐. 내가 분명히 그랬지. 환불 없이 광태라고 내가 분명히 그랬어. 환불 없고 광태다. 어?
근데 어, 마이너스가 어? 마이너스가 백 포인트예요. 이게 마이너스 이백 달러인 거야. 왜냐면 이게 들어간 게 마이너스 백 포인트 넘게 났어. 아니 회비도 못 벌고 들어오자마자 마이너스가 백 포인트인데, 아, 저 그냥 손절하고 그냥 그걸로 메꿔야겠어요. 어제, 어제 휴장이었는데. 갖고 내가, 응? 그냥 환불해줬어. 전액 환불. 기분 나쁘잖아. 근데 그걸 떠나서 오늘 얼마나 속상할까. 그치? 배 아프겠지. 다시 들어온다고 해도 안 받아. 한번 나가면 끝이에요. 그리고 내가 한번 강퇴시켜도 빠이빠이야. 다시는 안 만나. 왜? 나는 문제 일으키는 회원을 싫어해요. 돈만 보고 오는 회원도 싫어하고, 당연히 수익을 보고 오는 건 좋은데 수익이 문제가 아니라 크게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 돈은 적게 넣고 돈은 크게 먹으려고 하는 도둑놈 심보인 사람. 왜? 적게 넣고 크게 망하, 한번 망하면 올인이잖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공부를 시키고, 내가 그렇게 해도 정신 못 차리는 거지. 가입할 때 단타 치냐고 좀 물어보지 마. 단타 안 쳐요. 내가 한 달 들고 갈 수도 있잖아. 두 계약도 할 수 있고 마이너스 백만 원, 이백만 원 날 수 있고. 이게 상담 내용이야. 어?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나 클린하게. 응? 정말 사람들이 이게 맞는 건가 현실인가 자랑하는 게 아니야. 이게 현실인가 싶다고 얘기해. 왜? 운영하면서 엔화 한 번 손절한 거 말고는 한 번도 손절을 안 해. 정말 전승이야, 전승. 뭐 확률 팔십 퍼센트 이런 거 없어? 전승, 전승. 엔화도 짜증나서 그냥 엔화 빼고 합시다. 엔화 빼줘요. 아주. 마이크로 나스닥 백 퍼센트 수익. 들어갔다 하면 수익이야. 손해라는 게 없어. 하지만 백 퍼센트 수익인 이유가 뭐야? 수익이 날 때까지 들고 가. <laughs> 어? 수익이 날 때까지 보유해. 깔끔하지. 이런 날 그냥 가만히 들고 가면 수익. 손해가 많이 나면 어떻게 추매해? 어떻게든 수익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언젠가 그럴 수도 있죠. 아무튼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잘 기다려주신 분들은 끝까지 잘 기다려주시고, 중간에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은 또 물어보고, 네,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지만 제가 좀 강압적으로 운영한다고 해서 음, 회원님들이 불편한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규칙을 만들어서 하는 거니까, 규칙을 만들어서 다 같이 잘 되자고 하는 거니까, 음, 서로 간에 문제 없이 잘하자 이런 거니까 좀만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잘 부탁드려요. 제발. 하루하루 우리가 어? 잘 맞춰갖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수익 자랑만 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수익이 많이 나는데 어떡해요. 아, 나 진짜 회원님들이 맨날 이렇게 수익 나는 줄 알고 걱정하면 어떡해. 응? <laughs> 정말 뭐 딴 세계 사는 것 같아. 아니 내가 진작에 할 거 그랬어. 미안하게. 그죠? 회원님 내가 좀 진작에 방송할 거 그랬어. 아니 진작에 이거 해줄 거 그랬어. 아니 나는 이제 공부를 시키려고 공부를 훨씬 많이 시키는 걸 더 좋아하는 줄 알았지. 아, 공부를 뒤지게 시키는데 공부하는 거보다 사람들이 훨씬 좋아해. 왜냐면 맨날 수익 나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순환하는 것 같아. 봐봐. 공부를 하는 게 기본반이 백십만 원이잖아. 이거 영상 구입비예요. 교재비. 그리고 단기 하는 게 한 달에 이십이만 원이야. 이게 월화목 생방을 해. 월화목 생방을 해서 같이 단타를 쳐. 갖고 같이 그 단기 매매를 하는데 내가 하는 걸 따라하는 게 아니라 회원님들이 공부한 거를 잘할 수 있게 학원처럼, 수학 학원, 뭐 영어 학원 이런 것처럼 문제풀이반처럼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내가 이렇게 보고 자리가, 아, 여기가 매도 자리예요. 여기 이렇게 음봉 나오면 매도해보세요. 그러면 회원님들이 매도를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오는 거야. 그걸 다 같이 연습을 하는 거지. 이 자리가 매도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 들어가서 적당히 수익 실현하고 나오세요. 딱 수익 실현하고 나오고, 이 자리가 왜 떨어지나 이런 거 이제 설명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그 영상에 나와 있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일봉반이 삼십삼만 원인데 이거 문자로만 하잖아. 근데 이게 수익이 잘 나니까, 이게 수익이 잘 나니까 어떻게 돼? 수익이 내서 기본반에 들어와. 기본반 공부를 하면서 기분이 좋아져. 왜? 여기 일봉반에서 계속 수익이 나니까 공부도 더 잘 되고 있어. 그리고 일봉에서 매번 수익이 나니까 진짜 뭐 거짓말 할 것도 아니고 정말 그냥 수익이야. 이것도 또 데-, 댓글 달면 찬양 일색이겠지. 그지? 어.
오늘도 댓글 내가 막 두 개, 세 개씩 달으라고 막 시키려고. 거의 알바생님들처럼, 댓글 알바처럼 우리 직접 회원님들이 아, 직접 알바처럼 후기가 좋아요. 평점 오 점 영. 안 좋을 수 있나? 안 좋게 달면 강태야. 나한테 욕해도 강태야. 독불장군처럼 뭐라고 뭐라고 해도 강태야. 헤어져. 나는 소극적이라 그렇게 못해. 나는 나 좋아하는 사람과 나와 함께하는 사람만 같이 가지, 나 싫어하는 사람을 억지로 끌고 가지 않아. 설득하지도 않고. 아, 그래요, 하지 마요. 막 이렇게. 응? 그 어떤 회원이 이거 물어보더라고. 어, 그렇게 거래 잘하면 편하게 혼자 살지. 아니, 편하게 혼자 벌지. 어? 왜 회원을 받냐. 응? 그리고 막 그냥 알려주면 되지 왜 회비를 받냐. 뭐 내가 자선사업가도 아니고 돈을 더 벌라고 하는 거야. 거래해서 돈 벌지, 회원 받아서 돈 벌지. 어? 회원 그렇게 많이 받지도 않지만 광고도 많이 안 하잖아. 그치? 다만 연일 수익에 저도 깜짝 놀라고 있고, 회원님들은 더 깜짝 놀라고 있고. 회원님들이 진짜 무서워하지 마요. 저 사람이니까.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뭐 자랑만 해서 죄송한데 진짜 저도 제가 아, 회원님들 다음에 더 수익 날 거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다음에 비중 안 지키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만 하고 살아요. 어? 또 오늘도 이렇게 수익 많이 났다고 다음에 또 세게 질리려고 하는 욕망이 막 들끓잖아. 그걸 내가 또 잠재워야지. 마이크로 나스닥 한 개 약 이상 하면 강퇴. 알지? 조심해. 그리고 요즘 선물들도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회원님들 수익 났다고 커피 뭐 이런 거 막 뭐 소고기 보내주신 분도 있고 막 비타민도 보내주고 어? 건강 챙기라고 막 이것저것 막 보내주시는데 잘 먹겠습니다. 홍삼도 보내주고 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감사합니다. 어, 공차도 사주고 감사합니다. 스타벅스도 사주고 네, 제가 잘 먹고 있어요. 저 요즘에 좀 변화된 것 같지 않아요? 턱선이 좀 나와? 내가 진짜 운동을 뒤지게 하고 있어. 아까 요즘에 내가 회원님들한테 더 스파르타식으로 가르치고 있다. 왜? 나 혼자 죽을 순 없잖아. 내가 운동을 하루에 꼬박꼬박 하고 있는데 운동이 진짜 뒤지게 힘든 운동을 하고 있거든 내가. 하이록스라고. 하, 근데 나만 죽을 순 없잖아. 그래갖고 회원님들한테 공부 뒤지게 시키고 있으니까 많이 공부들 하시고, 공부하는 것만큼 수익이 나요. 나한테 뭐 깔 사람도 없고. 안 그래? 매번 수익이야 진짜.
이러고 한 달, 두 달, 석 달, 벌써 삼 개월. 제가 한 번은 그러겠지. 거의 축구로 따지면은 거의 뭐 맨시티지, 맨시티. 정말. 어? 맨시티 맨날 이겨 이런 것 좀, 음, 페이커, 티원 뭐 이런 거. 페이커가 요즘에 조금 기량이 죽긴 했지만 그래도 똑같지. 응? 이 해외 선물계의 페이커 같은 존재지. 내가 대회 벌써 두 번이나 우승했어. 그냥 새벽에 일어나갖고 걱정하지 말고 그냥 푹 주무시는 회원님들 자고 일어나면 얼마나 좋아. 아이고 수익 많이 났네. 오늘도 동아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커피 싸줘야지. 감사합니다. 이러고. 근데 이거는 내가 어제도 설명해줬지만 기본 원리예요. 기본 원리. 수익 나는 기본 원리. 다 필요 없어. 차트만 잘해. 전체적인 흐름만 이해해도. 아우, 사람들이 그냥 차트 공부만 해서 돈을 어떻게 벌어? 여기 있잖아. 어? 우리나라 일 등. 어? 대만하고 해서도 일 등. 어? 전 세계에서 알아주는. 나 진짜 미국에 소문나면 큰일 난다. 이. 우리나라에서 소문나는 게 다행인 줄 알아. 미국에서 내가 이렇게 수익 난다고 소문나면 나 잡혀갈 수도 있어. 어? 미국 에프비아이에서 전화 오는 거 아니야? <laughs> 바이바이. 헛소리 그만해야지. 아침에 잠을 안 잤더니 정신이 없네. 회원님들 하루하루 건강한 삶 사시고 사고치지 마시고 항상 올바른 투자하시고 제일 중요한 건 뭐야? 원칙을 지켜서 하고 더 중요한 건 뭐야? 증권서 사용하시고 그리고 항상 저한테 광고를 주시는 엘에스증권 감사합니다. 엘에스증권이 경품이 쏟아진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한 달 지금 시월 삼십일일까지 네, 경품이 쏟아진다를 하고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크게. 경품이 쏟아진다. 팔월 십이일 시월 옵션이 한 계약 이상 마이크로도 상관없습니다. 당첨 시 선물을 보내줍니다. 수수료, 모바일 주유권, 커피 쿠폰, 네, 피자도 주고 여기 피자가 이 콜라는 세트예요. 그리고 각종 가방을 줍니다. 하고 사람들 당첨 많이 된다고 저한테 문자 왔어요. 그리고 그 백 달러 이벤트도 계속 하고 있어요. 신규 아니어도 신청하는 거 있거든. 그거 백 달러 이벤트 계속 하고 있으니까 백 달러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거, 이거는 왜 달아놨냐면 광고비 받았어. 광고를 주신 엘에스증권 감사합니다. 그 광고를 받아서 꼭 증권사를 쓰라고 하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 그냥 불법이에요. 진짜 대여나 이런 거 다 불법이야. 어? 합법이 아니야. 그잖아. 증권사가 버젓이 있는데 사설이잖아. 사설업체잖아. 사설업. 나중에 문제 생겨. 다. 지금 만약에 내가 대여업체에 가입해갖고 우리 회원들 어, 다 끌고 갖고 여기 대여업체 하잖아? 대여업체 우리 다 강퇴야. 수익이 너무 많이 나서. <laughs> 그치? 알지? 수익 많이 나면 다 강퇴시켜 걔네도. 헛소리 여기까지. 빠이빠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해선천재 동하였습니다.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 일봉반 한 달에 삼십삼만 원입니다. 일봉반 주식처럼 아, 매수해! 막 이렇게 들고 가. 매도해! 물려도 들고 가. <laughs> 한 달에 삼십삼만 원. 막 너무 오래 끌고 가려고 생각하진 않지만 그래도 수익이 잘 나고 있다. 이번 수익도 잘 되고 있고, 이번에 댓글 많이 달려도 내가 회원님들한테 다 시켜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 구월달 추석 전까지 회원님들 추석 보너스 받을 수 있게 내가 더 열심히 할게요. 음, 수익 극대화해서 안일하게 안 하고 더 더 더 더 노력하는 해선천재 동화가 되겠습니다.